자, 오늘은 간단하게 녹턴 deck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. 녹턴은 사실 연결되는 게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로는 녹턴 카드의 어스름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다이애나하고 엮는 방법이 있고, 그리고 또 녹턴이 공포란 말이에요. 그 공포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엘리스랑 섞어놓는 deck이 있습니다. 왜냐면 거미한테도 공포 효과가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섞어서 deck을 짰고요. 사실적으로 맨 첫 번째로는 카드를 뭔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역시 처음에는 역시 솔라리 병사 같은 걸로 해가지고 좀 더 강력하게 밀어붙일 수 있고요. 그런 식으로 밀어붙이면서 나중에 공포 효과를 내면서 한 방에 게임을 끝내는 약간 어그로 형식의 deck입니다. 그나마 녹턴으로 deck을 짜면 요 deck이 아마 승률이 가장 높을 걸로 보입니다. 요즘 제일 짜증나는 deck이죠. 완전 후반 deck. 뭐 후반이 되기 전에 우리가 끝내면 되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조금 빡세게 한번 나가봅시다. 오케이, 솔라리 병사 좋고요. 1턴에 얘보다 좋은 게 없어요, 사실. 갑니다.
믿는 자에겐 축복, 이단자에겐 악몽.
어허. 공격 앞으로. 또 인사를 해주네요. 인사를 또 봐줘야죠. <laughs> 게이를 주고받으면서 이루어지는 이 사랑이라니. 좋습니다. 여기까지는 좋은데 다음 턴에 아, 좋아요. 어스름까지 완벽하네요.
태양을 향해 무기를 들어라.
꽤 괜찮게 밀어붙이도록 합시다. 어스름 한 번 더.
내 길을 가르치리.
그대로 공격.
당신을 위해.
어차피 저 deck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밀어붙이면 끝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딱. 좋구요. 이제 뭐 사실 거미 같은 거라도 조금 세워놓으면 좋을 텐데 거기까지가 한계인 걸로 보이네요. 아, 뽑아봅시다. 뭐 나오나. 뭐 딴 거 없네요. 뭐 가야지 뭐. 공포 한 번 더 가고요. 다음 턴에 킬각이 나나요? 어이구야. 안돼! 아, 그냥 턴 넘길걸.
형제.
아, 다 터지네. 챗. 챗. 한 번 더 공격 갑시다, 그러면.
눈 파괴자가 모조리 부순다.
일단은 거진다 킬각까지 왔어요. 7댐. 2댐만 더 주면 돼. 저기 일단 힐링을 얻거든요. 오케이. 아, 망할.
공격은 그냥 맞아주도록 하고 노래 가고요. 일단은 무조건 본체 딜량 하고 뭐든지 한번 나와보세요. 어우, 초승달 좋다. 초승달 수호자까지. 킬각은 나나요? 안 나네요. 킬각이 안 나니까 조금 더 돌아갑시다. 요거부터 가고
이끌어주소서.
한 개 더 올리겠죠. 그러면 공포가 있으니까 바로 녹턴으로 가면 게임을 이길 수 있겠죠? 한 번 더인가요? 오케이. 저거 괜찮아요. 좋다. 완성이 됐어. 오케이. 자, 3코스트에 공격력 3 이상이 쉣 있네요. 근데 1회가 안 붙이잖아. 뭐 녹턴 마운드 치더라도 다 나머지 걸로 딜량 나오는데요. 안돼. 안녕. 아, 역시 아우솔은 그냥 밀어붙이면 끝나는 deck이었어. 승리. 아주 좋아요. 야, 야스오 레오나다. 저 deck도 또 방심할 수가 없는 게 상대방이 또 초반 밀어붙이면 우리는 답이 없어지게 밀리거든요. 아, 일단 녹턴 남겨놓고 가버립시다. 나쁘지 않네요. 오케이.
태양을 향해 고개를 들어. 우리의 빛만이 진정한 빛이다.
그만합시다, 이씨.
죄를 고하리라. 죄인은 불타오르리라.
뭐 어차피 이래 된 거 2판 4판으로 싸우는 거지 뭐. 저 deck 솔직히 말해서 저 야스오의 파워보다는 이 파워가 더 세거든요.
믿는 자에겐
아, 나 이런.
그때는 우리도 평화롭지.
지평선을 따라서 이단에게 자비란 없다.
아, 레오나 바로 나오겠는데. 오케이.
햇빛의 온기로 길을 밝히리라.
저것만 천천히 저걸로 잡도록 하고.
영광을 목도하라.
호호.
결국 내가 나서야겠군. <coughs> 믿음을 가지세요.
좋아요.
달의 기운을 받아라.
한 번 더 갑니다.
태초의 빛이 땅을 밝힙니다.
아, 레오나 이씨.
어둠에 맞서
아니 뭐 레오나가 저렇게 빨리 레벨업이 해? 미친 거 아닌가? <laughs> 와우. 아, 저건 진짜 답이 없지. 레오나 진짜 빡 4턴 레벨업은 답이 없지. 아, 나
학원사는 저를 알죠. 전 여행자의 꽃이 달빛을 이끌리라. 끔찍하군.
진짜 개끔찍하네요. 아, 다음 턴에 못 막는데. 와우. 주문 보호막까지 박는다고? 와, 개빡세겠다. 자, 먼저 올릴 기회를 드릴게요, 아저씨.
뒤를 조심해라. 날아라, 선지자여.
뭐 공포로 밀어붙여야지 어쩌겠어. 어우.
물감만 쏟아도 예술이 탄생하지.
일단은 뭐 그 효과는 없나 보네요. 좋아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완벽하다.
차분한 정신과 열린 마음으로 밤을 맞이하나요.
가자. 우후! 공포! 공포는 위대하다고요, 아저씨! 자, 갑니다. 일로와. 다 공포다, 임마.
다시 생각해 보시죠.
하하. 오케이. 17댐.
새롭게
다음부터 시동기만 하나 나오면 돼요. 시동기.
잘
제발 시동기. 그럼 요걸로 딱 4딜 하면서 게임 끝? 완벽한 계획이었어. 아, 이 공포의 이 한방은 정말 끔찍하네요. 그렇지! 왔다. <coughs> 이번 판 힐리어서 너는 끝난다. 오케이, 영감.
날아라 선지자요.
위협 앞에서 가만히 있을 순 없.
가져가세요. 흡수. 한 장 흡수. 오케이.
털 달린 꼬리만 보고 얕보지 말라고.
하나 더. 끝. 오, 한 방이었지. 역시 공포야. 승리.